오늘도 운동 미루셨나요? 딱 일 분 앉아서 하는 스트레칭 세 가지. 오늘도 운동 미루셨나요? 그렇다면 딱 일 분만 투자해보세요. 의자에 앉아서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스트레칭 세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째, 무릎 펴기 스트레칭입니다. 등을 곧게 펴고 한쪽 다리를 천천히 쭉 펴서 오 초 유지하세요. 허벅지 근육이 살짝 당기면 제대로 하고 계신 겁니다. 둘째, 발목 돌리기입니다. 발끝을 천천히 크게 돌려주세요. 무릎 주변의 순환을 도와주고 다리 붓기에도 좋아요. 좌우 십 회씩만 해도 충분합니다. 셋째, 상체 비틀기입니다. 양손을 가슴에 교차해 올리고 허리를 부드럽게 좌우로 돌려주세요. 허리 근육의 긴장을 풀고 척추 유연성을 높입니다. 단 일 분만 꾸준히 해도 몸이 훨씬 가벼워질 거예요. 여러분은 어떤 스트레칭을 자주 하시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.